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성경 필사 3일차입니다. 영어 성경 필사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성경 읽기가 귀찮아, 재미없어 하는 생각이 들 때 영어 성경 필사 한번 해보세요. 많이 쓰려는 마음 내려놓고 시편 1편 6절이라도 써보자 하며 또박또박 쓰다 보면 성경이 재밌어질 거예요. 손과 눈에 익숙해질 거예요. 영어로 따라 쓰기 시간 가는 줄 모를 거예요. 그렇게 쌓이다 보면 성경 읽고 쓰는 것이 재미난 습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시편 3편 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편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1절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2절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3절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4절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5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6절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7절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8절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